안녕하세요. 더데이걸 이꺼리기 히라입니다. 따뜻한 봄이 다가온 만큼 더데이걸 브랜드에도 봄이 왔어요. 이번 더데이걸 봄 시즌 컨셉은 솜사탕 코디라고 하는데요. 컨셉에 맞춰서 제가 오늘 달달한 솜사탕도 먹고 솜사탕 느낌의 예쁜 매장에 가서 구경도 해보려고 해요. 그럼 달달한 솜사탕 먼저 먹으러 가볼까요? Go go! 여기 솜사탕을 직접 만들어주신다고 하는데요. 너무 기대돼요. 솜사탕이랑 음료랑 같이 나오는 곳인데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딸기맛, 망고맛, 소다맛인데 저는 딸기맛을 먹어볼게요. 음, 진짜 달달해요. 안녕. 요즘엔 길에서 캐릭터 솜사탕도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남경 언니랑 만나면 사 먹어봐야겠어요. 솜사탕이 진짜 달달해요. 여기 아래는 슬러시고 위에가 솜사탕이에요. 진짜 달달해요. 슬러시는 딸기 맛인데 진짜 달달해요. 우와, 역시 소문대로 너무 예뻐요. 맨날 사진으로만 봤었는데 직접 와보길 잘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입은 솜사탕 코디랑도 참 잘 어울리는 공간이죠. 그래서 저 히라가 봄에 입기 좋은 솜사탕 코디도 추천해드릴게요.
이너로는 봄에 입기 좋은 아이템이죠. 데일리로 입기에도 좋은 단가라티를 입었어요. 스트라이프가 블랙이랑 화이트로 돼 있어서 이 티셔츠에 청바지만 입어도 되게 예쁘답니다. 오늘 제가 먹은 솜사탕이랑 색이 비슷한 이 원피스는 길이감도 딱 적당하고 가운데 부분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고 정말 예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 크로스백은 수납 공간이 꽤 많은 편이어서 이것저것 넣고 다니기에 좋더라고요. 이렇게 봄에 잘 어울리는 솜사탕 코디 끝! 짠! 솜사탕 슬러시를 다 먹고 옥상에 올라왔어요. 근데 솜사탕을 먹다 보니까 화장이 좀 지워진 것 같아서 더데이걸 선팩트로 화장을 고쳐볼게요. 틴트도 지워졌으니까 틴트도 한번 발라볼게요. 수정 화장 끝! 짠! 수정 화장도 마쳤으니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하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써주시는 댓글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저번 새학기 책가방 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많은 관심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새학기 책가방 편 밑에 달린 댓글들을 몇 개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댓글은 언니는 나이가 어떻게 되죠? 너무 개인 사정인가? 라고 물어봐 주셨는데 제 나이는 열네 살로 올해 중일이랍니다. 나이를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와 같이 찍는 남경 언니는 열일곱 살로 올해 고일이랍니다. 두 번째 댓글은 더데이걸 모델인가요? 꼭 답변 부탁해요. 그리고 영상은 누가 찍어주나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랑 남경 언니는 더데이걸 브랜드를 대표해서 홍보해주는 잇걸이고요. 영상은 더데이걸 촬영팀 언니들이 찍어주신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댓글은 안녕하세요. 올해 열다섯 살인 여자입니다. 더데이걸에서 파는 에스오에스 젤을 바르고 나서 여드름도 없어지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전 바르기 전에 여드름이 많았는데 지금은 여드름도 없어지고 깨끗하더라고요. 클렌징 폼하고 스킨 로션 덕분에 잘 쓰고 있어요. 앞으로 좋은 성분들이 들어간 화장품 많이 만들어주세요 라고 써주셨는데요. 저는 실제로 에스오에스 젤을 가지고 다닌답니다. 짠! 바로 이건데요. 크기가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 아주 편하더라고요. 뾰루지가 올라온 곳에 발라주면 가라앉아서 저도 잘 쓴답니다.
자, 네 번째 댓글은 히라 모델은 키 몸무게가 어떻게 되죠? 그리고 협찬받은 옷은 히라 모델이 가지는 건가요? 라고 달아주셨는데 제 키는 백육십삼이고요. 몸무게는 비밀입니다. 촬영 시 입는 옷들과 화장품들은 모두 샘플이어서 다시 반납한답니다. 다섯 번째 댓글은 이번 신상 화장품 리뷰해주세요. 정말 보고 싶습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신상 화장품 중에 틴트, 립밤, 선팩트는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제가 짠! 이 토마 수분크림을 준비해왔어요. 수분크림인데 바르면 얼굴이 엄청 뽀얘져서 선크림이나 비비크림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걸 바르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럼 제가 손등에 발라서 비교해볼게요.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이랑 색상 차이 한번 보세요. 바른 쪽이 완전 뽀얗지 않나요? 진짜 하얘졌죠? 그리고 되게 촉촉해요. 얼굴에 발라도 좋아서 자주 바른답니다. 여섯 번째 댓글은 더데이걸 이걸 언제 모집해요? 그리고 신체 조건과 나이 조건 있으면 알려주세요 라고 달아주셨어요. 이걸 삼 기 모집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답니다. 신체 조건은 따로 없고 나이는 일곱 살부터 열일곱 살까지 지원 가능하답니다. 마지막 댓글인데요. 더데이걸 이걸 이 기도 기대 이상으로 예쁘고 너무 상큼상큼해요. 앞으로도 더데이걸 이걸 이 기로 열심히 활동해주세요 라고 달아주셨어요. 처음엔 많이 어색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전보다 많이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열심히 촬영할 테니 예쁜 시선으로 바라봐주세요. 자, 오늘 댓글 읽기는 여기까지. 앞으로도 예쁜 시선으로 많이 바라봐주세요. 오늘 제가 봄 코디와 댓글 읽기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구독자분들도 봄에 예쁜 파스텔톤 코디도 해보시고 맛난 솜사탕도 먹으러 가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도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